바쁜 현대사회에서 시간에 쫓기고 삶에 치여 살다 보면 누구를 위해 일하고 있는 건지, 무엇 때문에 힘든 생활을 해야 하는 건지 의문이 들며 몸과 마음이 지쳐갈 때 이러한 문제를 조합원 간의 유대로 해결한 곳이 있으니 영천우체국지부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친구처럼 끈끈한 노동조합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와 봤습니다. 여기는 바로 경북지역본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공무원 노동조합 영천우체국지부입니다. 영천우체국지부의 조합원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음식을 만들어 나눠 먹으며 조합원분들과의 소통의 시간을 가집니다. 영천우체국지부에서는 친구들과 여행 가는 것처럼 조합원들과 함께 워크샵에 참여하여 조합원 간의 끈끈한 우정을 쌓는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또한 농촌마을 봉사활동에 참가하여 조합원과의 뜻깊은 시간을 보냅니다. 지부실에서 조합원들과 인기 프로그램도 같이 보며 조합원 간의 끈끈한 유대를 자랑합니다. 조합원 간의 끈끈한 유대를 자랑하는 영천우체국지부의 비결을 알아볼까요?
안녕하십니까. 공무원 노조 영천지부장 신혜주입니다. 작지만 강한 화합의 결정체 영천지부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행복한 웃음이 가득한 저희 영천지부는 조합원 모두의 가치를 존중하는 최강 노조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영천지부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천우체국 지부는 가족 같고 사랑이 넘치는 지부입니다. 언제나 밝은 미소가 함께하는 영천우체국 지부 화이팅!
저희 영천우체국 지부는 집밥같이 편안하고 즐거운 노조입니다. 영천우체국으로 오십시오.
가장 화합이 잘 되는 영천 우체국 화이팅!
영천을 비비자! 공노조를 비비자! 화이팅!